자, 오늘 가실 곳은 콘스탄스 할라벨리입니다. 자, 요 마크가 있는데 요거는 자고 있으니 건드리지 마세요. 요게 그거예요. 자고 있으니 건드리지 마세요. 요거는 들어오세요. 눈 떠 있는 모습 있죠. 에이씨. 왼쪽에는 침실, 우측에는 욕실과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어요. 여기가 거실 겸 침실. 참고로 여기가 버기카가 필요할 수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리셉션 버튼을 눌러주셔서 버기를 찾아주시면 돼요. 자, 여기는 뭐냐면 Welcome to 샴페인과 과일, 초콜릿 먹을 수 있고요. 여기는 티와 커피는 무료, 미니바와 이쪽 음식은 유료로 진행이 돼요. 푸시 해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. 미니바, 맥주, 레드불, 음료 뭐 이렇게 있고요. 와인 종류도 이렇게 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욕실에 가볼 거예요. 욕실은 신혼부부의 로망인 욕조. 여기다 물 부어놓고 소금 넣고 하시면 되고요. 자, 여기가 이제 짐을 넣을 수 있는 라이프 자켓, 구명조끼, 그리고 이 가방은 여성분들이 쓸 수 있는 백, 비치백이고 왼쪽으로 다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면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샤워실, 그리고 화장실, 똑같은 공간 또 있어요. 여기 아까처럼 이렇게 금고와 캐리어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존재합니다. 자, 이제 가운데 있는 문을 나가 볼까요? 가운데 있는 문을 열고 나가면 개인풀이요. 개인풀. 그리고 여기서 뭐 바다를 보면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이죠. 그리고 썬베드가 개인 다 준비되어 있고, 여기서 다 여기 풀에서 좀 분위기 잡고 있어도 되겠죠. 그리고 여기에 따라 내려가면 바로 보이는 것처럼 바로 스노클링을 할 수 있는, 일로 바로 내려와서 스노클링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노실 수가 있죠. 물색깔 정말 예쁘죠. 그래서 이곳이 정말 신혼부부의 로망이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. 그래서 저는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. 안녕.